수카샘이 있는 평안교회를 방문하여 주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뒤에 계신 안내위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난주 제사십사 기 새가족 징검다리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직은 낯선 교회 분위기지만 새가족 징검다리 과정을 통하여 많은 교제를 나누고 친숙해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이번 과정에 참여하는 새가족분들을 소개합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나눠주시길 소망합니다.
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. 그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
이번 설 연휴 기간 동안 새벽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는 정상 진행됩니다. 설 명절 가정예배 순서지가 사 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설 명절을 맞아 교회 내 어르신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하였습니다. 대상은 칠십삼 세 이상 어르신들입니다. 교사 세미나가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교육관 사 층 파워틴실에서 진행됩니다. 주일학교 교사, 예비교사, 중직자 및 주일학교 교육에 관심 있는 성도분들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. 강사는 분당 우리교회 주일학교 총괄 디렉터이신 신종철 목사님이십니다.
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녀됨으로, 하나님 아버지 앞에 딸로 아들로 나아갈 때 하나님 거저주시는 거저주시는 그 은혜 아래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됨의 축복과 죄사함과 해방됨의 축복을 누리며 이제 내 자녀들 앞에 아버지 하나님 말없이 그들에게 주의 영광을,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찬송하는 삶으로 살아내는 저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
이번 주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입니다. 김선숙, 김성진, 김수연, 류정걸, 이문자, 이원식, 장현수, 전소재, 박수로 생일을 축하합니다.